들리시면 채팅 쳐주시고요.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들리시면 채팅 쳐주시고요. 안 들리시나요? 텐트 찾아가고 있는데 아직 텐트를 못 찾았어요. 여기는 올림픽공원인데 카메라를 바꿔볼까요? 어, 올림픽공원이에요. 올림픽공원이고, 어, 회전시켰다고요. 예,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도 채팅을 안 쳐주시니까. 들리시면 일 번 쳐주세요. 들리시면 일 번. 이게 지금 거꾸로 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화면 제대로 보이는지 하고 목소리 제대로 들리는지. 들리시면 일 번. 그 네, 들리는 걸로 알고 들리는 걸로 알고 열심히 텐트를 찾아가겠습니다. 아직 개, 개국본 텐트까지는 못 갔어요. 여기 이제 막 올림픽공원역에 도착했고, 도착해가지고 이제 찾아가고는 있는데, 아, 이, 바로 앞에 있네요. 다 왔습니다. 여기 텐트 보이실까요? 다 왔네요. 여기 다 왔습니다. 음, 화면이 옆으로 누웠다고요? 죄송합니다. 화면을 옆으로 누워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도착했고요. 어, 도착했고, 어, 어제 아직 시... 랑맨 형님, 랑맨 형님이고요.
단디!
단디! 단디! <laughs> 랑맨 형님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일찍 오셨네요.
예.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아, 일찍 왔, 왔어요. 일찍 왔고.
아,
나중에 봬요. 화이팅! 저기 가서 뭐 좀 먹어요, 저기.
네.
개국본 저기.
혹시 리투씨 못 봤어요?
과일하고. 몰라요.
리투씨 몰라요?
아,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저쪽 안에 있어요?
아, 저, 저기 밖에서 갔다 갔다 하는 것 같던데.
입구, 입구 쪽에?
예.
대, 대회장 입구 쪽에요? 네, 알겠습니다.
갔다 갔다.
제가 리투씨를 인터뷰하는 게 미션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인터뷰 받아줄걸요? 저기 있으면 아마 인터뷰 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잠깐 인사 좀 하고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누가 그런 미션을 받았어요? 알겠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네.
좀 이따 여기서 봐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랑맨 형님이었고요.
랑맨 형님이었고요. 아, 이제 됐냐고요? 잼님을 비추고 있다고요? 네, 화이팅이고요. 화이팅이고. 아시는 분 있는지 찾아볼게요. 아시는 분. 아시는 분한테 인사를 드리고, 인사를 드리고, 그런 다음에, 왜냐면 어제 막 화면을 막 비췄다고 욕을 먹어가지고 화면을 막 비추진 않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아, 네, 늦게 먹고 왔습니다.
식사하셨어? 음,
바쁘시네? 인사하려고 했더니.
음료수 좀 드릴까?
아예 괜찮아요. 제가 먹을게요.
필요한 거 있으면 저희 가서 딱 얘기하세요.
네네네. 아, 잠깐, 잠깐 인사를 나눴고요. 제가 화면을 왜 안 비추냐면은, 화면을 왜 안 비추냐면은, 어, 화면을 비추면 안 될 것 같아요. 괜히, 어, 적들한테, 어, 우리들의 신상에 노출될 수 있어가지고 화면을 비추지 말라가지고 화면을 안 비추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네. 어, 한 번씩 인사드리고 저쪽 안에 들어가가지고, 안에 들어가가지고 리투씨 있으면은, 리투씨 있으면 인터뷰할 거고요. 여기 장 기자님 지나가시네요. 장 기자님은 공인이니까 찍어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고요. 저는 저쪽 가갖고 물이나 한 잔 먹고, 물이나 한 잔 먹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물을 한 잔 먹고 움직여 볼 거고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을 먹고 있고요. 화면이 자꾸 눕죠. 이거 제가 화면 설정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화면이 자꾸 옆으로 눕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언제까지 버틸지 몰라가지고 배터리가 방전되기 전에, 방전되기 전까지만 라이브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잠깐만요. 제가 이거 응? 다시 기기를 또 회전시키려는데 이거 뭔가 있어. 내가, 내가 모르는 뭔가 있습니다. 동영상 화면을 풀로 설정하라고요? 음, 지금 이게 설정이 안 될, 안 될 거예요, 아마. 설정하려면 나가야 돼. 설정하려면 나가야 되고.
설정하면, 설정하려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설정이 안 되고, 하, 안타깝네요. 안에 있다고요? 막 제보가 들어오는데 안에 있다고? 알았어요. 일단은 잠깐만 물 한 잔만 마시고 가볼게요. 일단 물을 마셨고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도 이게 계속 채팅창이 계속 살아있는 게 아니야. 나도 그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음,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 채팅창이 사라져요.
아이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어, 완성님하고 인사 나눴고요. 완성님 모습은 비공개입니다. 완성님이 옆에 있는데 비공개고요.
무슨 몸,
예, 또 뵈어 이따가 올게요.
네.
완성님, 정완성님하고 인사를 나눴고, 그 저쪽에 리투씨가 있다고 해가지고, 음, 한번 인터뷰를 해보러, 인, 인터뷰를 해보러 가고 있어요. 뭐 해줄지 안 해줄지는 저도 모르죠. 뭐 저 따위하고 뭐 리투씨님께서 인터뷰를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들이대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뭐 각 후보별로, 각 후보별로 텐트가 다 있네요. 여기는 박찬대, 박찬대 의원님. 아무래도 여기가 제일 많네요. 고민, 여기 이재명 의원님 텐트. 이재명 의원님 텐트가 가장 붐비고요. 촬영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다고요? 아, 그렇죠. 뭐 제가 채, 촬영에 대해서 뭐 개뿔 뭐 알겠습니까? 더더구나 현장 촬영은 처음 나오는 건데, 어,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있는데, 어, 리투씨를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 있는지. 찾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찾아질지는 모르겠는데, 찾아는 볼게요. 네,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 햇빛 때문에 제가 채팅을 못 보고 있는데, 채팅, 아까 누가 채팅에다가 리투씨님 어디 있다고 얘기한 것 같은데, 잠깐만 채팅창 좀 볼게요. 잠깐만 채팅창을 확인하고 있고요. 아, 리투씨 이재명 의원 앞에 있다고요? 그럼 잠깐 채팅창 제가 그 채팅창 못 봐요. 지금 채팅창 못 보는데 뭐라고요? 오디오가? 오디오가 좀 끊긴다고요? 어, 오디오가 좀 끊겨요? 제가 말을 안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숨이 차서 말을 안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좀만 양해해 주시고요. 일단 이재명 의원 그 텐트 앞에 있다고 하니까 다시 찾아볼게요. 아까 갔을 때 그냥 제가 지나쳤나 봐요. 그냥 지나친 것 같고, 일단 한번 인터뷰가 가능하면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바쁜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가고 있고요. 가고 있는데 안 보이는데요. 일단 안에 들어가 계신 게 아니면은 안에 들어가신 안에 들어가 계신 게 아니면은 제 눈에는 안 보여요. 어, 리투씨님은 어, 리투씨님이 이재명 캠프 앞에 있다고 한 거는 거짓말이었고요. 여기가 아닌가요? 여기 어디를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텐트 앞은 아니었고요. 다시 다시 확인할게요. 다시 확인해서 어디 계시는지 찾아서. 실내 입구에서 입장 준비하고 있다고요? 없는데 여기? 여기 없어. 여기가 실내 입구예요. 여기가 실내 입구인데 안 보여요. 제가, 제가 못 알아보는 걸 수도 있죠. 여기 어딘가 계시는데 제가 못 알아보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 리투씨 방송 보신 분은 리투씨님 지금 어떤 옷차림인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실내에 있다고요? 실내 못 들어가요. 실내 못 들어갑니다. 저는 대의원이 아니니까요. 잠깐만 채팅창 잠깐만 보고 있고요. 채팅을 보고 있어서 오디오가 끊길 수 있어요. 그렇죠. 화면도 작고 어지럽고 오디오도 끊기고 개판이죠. 어, 개판입니다. 개판이고요. 어, 리토씨님이 벌써 안에 들어갔다면 저는 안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나중에 입장 가능하신 분 있거든요. 입장 가능하신 분한테 그 대의원증을 빌려가지고 한번 들어갈 수 있으면 그때 한번 들어가서 촬영해 볼게요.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안에 들어가셨으면은. 음, 다음 기회를 노려야죠. 그렇고요. 저 같은 하바리가 저 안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어제는 잠깐 빌려가지고 들어간 거였어요. 화면 돌리면 옆으로 누, 눕는다고 또 뭐라고 하셔서 돌릴 수가 없습니다. 시작 자체를 음. 죄송합니다. 허접, 허접한, 허접한 라이브를 켜서, 어, 여러분들한테 혼란을 드려서 죄송하고요. 어쨌든 저는 이거 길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짧게 올림픽공원 도착했, 도착해가지고, 어, 개국본 텐트 찾아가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개국본 텐트가 그냥 코앞에 있었어요. 어, 찾을 필요도 없고, 어, 찾을 필요도 없이 코앞에 있어서 바로 찾았고, 그 앞에 이제 랑, 랑맨 형님 있어 랑맨 형님 인터뷰하고, 그리고 이제 아시는 분한테 인사드리고 리투씨를 한번 찾아보려고 했는데 앞, 벌써 입장을 하셨다고 해서, 어, 인터뷰를 못했고요. 나중에 인터뷰를 하게 되면 그때 다시 라이브를 킬게요. 그때 다시 라이브를 킬 거고요. 아유, 그래도 이렇게 라이브를 켰다고 들어와 주신 분들 thank you very 감사드리고요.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확실한 초점 맞고요. 황룡강 메기탕 광주님 반가웠고요. 안 보여요. 잘. 잘 안 보여. 그리고 탱님, 티에이씨님 감사드리고, 어용시민님 안녕하시고요. 반가웠고요. 그리고 별님도 안녕하시고요. 마마님 화이팅. 그리고 하루? 하루님도 반갑고요. 잊으면 안돼님, 음, 반가웠고요. 경남공님도 반가웠고요. 꿈이 있는 자유님 반가웠습니다. 써니리님도 계시고요. 멀미 난다고요? 죄송합니다. 멀미가 난다고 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상식적으로님도 반가웠고요. 제가 이따가 인터뷰하게 되면 다시 라이브를 킬게요. 다시 라이브를 켜고, 어, 최원원 티비님도 감사드리고요. 그렇습니다. 랑이님, 원사이트님, 음, 모두 모두 반갑고요. 제가 이따 크리스님도 반갑습니다. 음, 통통이님도 반갑고요. 제가 이따 다시 좀 정리해서 리투스님 보면은 다시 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다시 이따가 적절한 시간에, 어, 만나뵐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안녕!